자, 2번 가볼까요? 자, 여기서 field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앞으로 다 계속 나와. 이거 고등부 때 니네. 자, 근데 고등부 때 올라가면 니네는 좀 슬픈 게 뭔지 알아? 이런 거 중학교 때 배웠어, 안 배웠어? 하나도 안 배웠지. 그런데 당연히 안다는 전제하에 교과서 다, 교과서 두과, 그 다음에 이런 부교재 같은 거 정해줘. 지금 우리 하는 이런 책. 이거 시험 범위, 그 다음에 3월에 보는 모의고사 시험 범위. 시험 범위 엄청 많아. 그러니까 니네 지금 뭐 숙제 많아요? 고등학교 때는 많은 게 아니라 내가 내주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그만큼을 시험 범위라고 내줘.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알아? 내신 보면 조금만 쉽게 나와도 100점이 20명 나와. 우리 10%까지가 몇 등급이야? 1등급으로 지금 바뀌었지, 5등급제라서. 그러면 300명에 10%면은 몇 명이야? 30명이지? 그러면 100점 20명이면 99점 정도 받아야지 1등급 들어가시는 거예요. 근데 모든 학교가 다 이래요. 선생님 뻥인지 아닌지는 고등학교 형이나 누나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번 시험 저 실수해가지고요. 6점짜리 하나 틀렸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그냥 3등급이야. 이해됐지? 자, 그러면 field라는 게 뭐다? 분야라는 뜻이야. 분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시연이 가볼게요. 자, 시작.
잘하는
잘한다고 하면 안 돼. 분야가 어떻게 잘 알아? 성장하고 있는. 자, 그가 국어의 문제들을 좀 극복해야 돼, 여러분들. 성장하고 있는. 적은 건 다 물어봐. 다음 시간에 아가. 성장하고 있, 야, 여기까지가 주어잖아. 시작. 그렇지.
우리에게 보여준다. 많은 과학자들이
Suspect이 뭐야? 의심하다지? 수년 동안
수년 동안 의심하고
있는 것을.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하이픈이 있지. 하이픈은 이제 보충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의심해온 게 뭐다라는 그 내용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빈칸 문제는 완전 뭐를 세워라? 반드시 목표를 세우고 풀라 그랬지. 빈칸을 먼저 읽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골라야 되는 건 뭐야? 유전학자가 의심하는 게 뭔가요? 지금 여기서 의심되는 게 뭔지 고르는 게 문제야. 이해됐어? 오케이, 그냥 가볼게요.
정보는 도와준다, 우리를 더 잘 이해하고
유전자가
유전자가 우리의
통제 아래에 있는지.
통제 아래 있는지 우리가 절대로
여기서 obey가 뭐야?
복종하고
복종하다지? 어.
위반.
복종해야 하지 말아야 되는 무언가인지. 자, 그 다음.
그러니까 아이들
자, identical twins가 뭐야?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야. 이거 외워야 된다. Identical twins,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이를 고려해봐라.
일란성 쌍둥이를 고려해.
그리고 여기 봐봐. 세미콜론, 이건 해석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즉, 둘 다
둘 다 같은 세포를
같은 유전자지. 같은 유전자를 받았다. 자, midlife 중년이야. 중년에.
아, 주변에 한 쌍둥이는 암을 발견해요.
자, 여기 봐봐. develop이 나오는데 고등부 때 develop 다음에 병이 나오면 이 병에 걸리다 이런 뜻이야. 가보실게요.
한 쌍둥이는 암에 걸리고 다른 사람 다른 것들은
다른 애는
아, 다른 애는 길고 건강한 삶을 살아.
뭐 없이.
암 없이.
자, 그럼 잘 봐. 쌍둥이 두 명인데 둘이 유전자가 어떻대? 같아. 근데 한 명은 어때?
걸렸어요.
암에 걸리고 한 명은 happy life로 살았대. 안 걸리고. 그럼 왜 그럴까? 이러는 거야. 자, 그 다음. 특정한 유전자는 응? 어디야 지금? 특정한 유전자가 instructed 알려주고 있지, 가르치고 있지. 한 쌍둥이 중에 한 명은 게 했지만
암에 걸리지만 다른
같은 유전자인데 그 질병이 시작하지 않았다는 거지.
그 병이
자, 그 다음.
쌍둥이가
아니지. 여기 다이어트가 뭐야? 식단이죠. 자, 여기 that부터 genes까지가 다이어트 꾸미는 관계대명사절이니까 turn off가 끄다잖아. 암에 어떻게 하는?
다른
먹었고. 맞아. 같은 유전자.
다른 사람들이
같은 유전자인데 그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된 거야? Get sick. 아프게 됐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어때? 두 명이 유전자는 어떤데? 같은데 어떻다? 식단이 달라서 식단 때문에 뭐가? 암이 걸리기도 하고 안 걸리기도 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수년 동안 환경적 인지해왔다. 뭐 같은? 화학적 독소. 괄호하는 같은 건 해석할 필요 없어. 그런 건 contribute가 뭐야? 기여하다지. 암에 기여한대요. 뭐를 통해? 통해. 뭐에 대해? 그렇지. 그러니까 담배 피면 안 걸리는 거야. The notion that. 자, 여기 that부터 expression까지가 notion 설명하는 거야. notion이 주어고 is가 동사. 자, 그럼 해석 시작.
지금 특정한
유전자.
전자.
자, 표현인데 유전자가 발현된다고 하는 거거든. 암의 유전자가 발현되는 거야. 그럼 특정한 유전자 발현에 영향을 준다는 notion, 개념. Relatively. 비교적
비교적 새롭다.
새롭다. 자, 그러면 맨 뒤에서 지금 뭐 때문이다? 환경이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음식, 음식. 맞나요? 음식. 자, 그러면 우리 맨 앞에는 뭐 들어가야 될까? 여기서 지금 이제 의심하는 게 뭐야? 여기서 계속 말하는 게 몰랐다가 지금 의심하는 거는 뭐야? 음식 들어가야지.
네.
이해돼? 자, 그러면 답이 몇 번이 돼야 돼요?
5번이요.
5번 돼야 되겠죠. 되셨나요? 자, 5번 해석해보세요. 누가 할 차례야? 해봐. 시작. 음식이 직접적인 줄 수 있다. 어디에? 적인. 자, 이번에 고1 시험 범위에 나온 blueprint 나한테 막 물어봤어, 애들이. 청사진. 자, 청사진이 뭐냐 하면 우리 건물 지을 때 이렇게 도면을 보면 이게 약간 파란색으로 이렇게 도면이 돼 있거든?
네.
이게 청사진이야. 그래서 이게 청사진이라는 게 뭐냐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큰 그림 있지. 그런 게 청사진이야. 그러니까 유전자가 아, 난 앞으로 암에 걸려야지, 걸리지 말아야지 계획을 세울 때 즉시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뭐라는 거야? 음식이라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자, 고등부 때 이것 봐봐. 두 개 하는데 시간 엄청 걸리지. 그런데 학교별로 시험 범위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고등부 때 맨날 왜 고등부들이 오는지 알겠어?
네.
장난 아니야. 이해돼? 자, 그래서 오늘은 요거만 공부를 제대로 해가지고 오시고 푸는 숙제는 앞에 잠깐만 가볼까? 20쪽에서 23쪽만 풀어보실게요. 20에서 23쪽.